예, 지구촌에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이 대한민국 동계올림픽을 통해서 지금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서로 의견이 분분하게 달려집니다. 이 한국의 동계올림픽이 뭐 평양의 동계올림픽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예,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이러한 여러 가지 그 주목받고 있는 이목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바라는 제사 차 아담권 시대에서 새로운 길을 열 것이냐 하는 것을 놓고 봤을 때 우리나라는 지금 많은 그 문제를 안고 있다. 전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로서 통일 문제, 그 밖에 국가 제반 사항에 대한 부정부패와 적폐 청산에 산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은데 이것을 누가 이 대한민국의 참된 주인된 우리들이 해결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상지옥을 철폐하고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을 이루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가 돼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대한민국의 문제점은 첫째로 남북통일과 그리고 두 번째 당리당락을 위한 갈등구조, 세 번째는 권력남용으로 소외계층의 인권유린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온 국민이 함께 해결해야 할 우리나라의 숙명이요, 우리가 생애를 바쳐 이룩해야 할 필생의 성업인 것입니다. 이 문제 해결에 누가 앞장서야 되겠습니까? 바로 종교인인 앞장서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종교인들은 종파를 초월하여 오직 통일을 염원하는 일념으로 우리 모두는 이제부터 갈등과 투쟁을 종식시키고 화해와 사랑으로 형제의 동질성을 회복하는 일에 우리 모두가 앞장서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비결을 어디서 찾을 것이냐? 이십 세기를 지나 이십일 세기에는 종교와 종교가 하나 되고 정부와 국민이 하나 되어서 정부는 국민을 인성교육으로 인격자 양성에 심혈을 기울여서 국민을 참주인, 참스승, 참된 부모의식을 갖춘 국민을 많이 양성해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국민 스스로 민주주의 병폐인 개인이기주의, 집단이기주의와 빈부의 격차를 극복해서 이타주의적 삶을 실천할 때 난 문제들이 해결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종교 생활은 타락인간의 필수 과정이지만 종교 생활 자체가 인생의 근본적이요 전체적인 목적이 아닌 것입니다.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은 종교 생활을 잘 이수하고 모범생으로 졸업을 해서 창조 본연의 인간으로 각자 가정에서 천국 생활을 잘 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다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완성한다는 것은 간단한 것입니다. 평화롭고 행복한 것입니다. 그 이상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 이상이고 창조 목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하게 잘 살 때 하나님도 우리 아버지고 우리 부모기 때문에 우리를 바라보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쁘게 사는 것이 지상천국이다 하는 것입니다. 지상천국의 생활을 한 사람은 자동적으로 천상천국을 가지 말라고 붙들어도 자동적으로 가게 돼 있는 것입니다. 열매가 천국 열매인데 지옥으로 가겠습니까? 문제는 지상에서 어떻게 참된 사람으로, 참된 알곡으로 천국인이 되어서 사느냐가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음? 우리가 오늘 여기에 모인 목적도 지상의 남 문제를 해결하고 평화롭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지옥을 구원한다는 것은 어려운 지구촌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 어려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사 차 아담권 환원시대는 종교권과 정치권이 하나 되어 통일을 이루는 주인공들이 되는데 종교와 정치가 하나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종교는 마음과 같고 정치는 몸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과 몸이 하나 돼서 통일을 이루게 되면 이 사회 문제, 남북 통일 문제, 세계 평화는 자동적으로 문제가 해결되게 돼 있다 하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우리 모두 남 문제를 극복해서 지상천국 건설에 앞장서는 선구자들이 될 것을 오늘 부탁의 말씀으로 드리면서 제사 차 아담권 출범식의 대해사로 가름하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